피들이 봐주고 있죠. 네, 녹방이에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게 자르반이 어떻게 한타하고 하는지 봐주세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일단 레드 먹고요.
적을 쓰러뜨려라.
지금 채팅 보고 있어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이게 꿀팁인데 자르반이 jungling이 좀 빨라요. 삼 렙에 레이스 작은 거만 세 개 먹고 두 번째 버프 먹으면 삼 렙이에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근데 카정당했네요. 아, 이러면 말리죠.
퍼스트 블러드.
top은 삼 분도 안 돼서 솔킬 따이고, 이게 레드 가도 없겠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이렇게 되면 자르반이 할 게 없어. Jungling 돌아야 돼요.
힘이 저들을 지켜라.
처음에 자르반이 mana가 많이 부족해서 블루 못 먹으면 갱을 못 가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이럴 때는 말렸으니까 집에 빨리 가서 정령석 사는 게 좋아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랑 top이 너무 힘들죠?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근데 갱을 못 가줘요. 자르반이 말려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앞으로 디티엠님 어서오세요. 제거 모바일은 렉 없던데? 네, 하고 있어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와드 사주는 게 자르반이 말려서 갱을 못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와드를 사야 돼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큐 삼만은 그 뭐야 top 자르반 할 때, 그니까 라인 쓸 때 하는 거고, 그 정글 자르반은 E 세 개 찍고 그 다음에 Q 찍어야 돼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더블유 삼만은 안 좋아요. 자르반이 에이피 개수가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갱은 쓰러질 뿐이다.
근데 W랑 E 때문에 에이피템을 가면 안 좋으니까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원래 갱 갈 때는 그 W 찍어야 되는데 갱을 안 가니까 사 렙에 찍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top gank 가도 못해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오익이 사 렙이고 리신 육 렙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 있는 저들을 지켜라.
리신 풀 뺐으니까 개이득이죠. 근데 람머스 오니까 다이브 조심해야 돼요. 이게 top이 삼 분 만에 터져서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이럴 때는 top은 버려야 돼요. 갱 안 가고. 미드는 룰루가 피들한테 발려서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지금까지 상황 보면 엄청 어렵죠? 여기서 이제 자르반의 운영이 나와요.
데마시아여, 영원.
이거 캐리하는 거 봐주세요. 지금 여기니까 그 골드랑 플레랑 섞여 있어요.
도전이란 환영하라.
이거는 못 구해줘요. 들어가면 저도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은 리신이 무리해서 죽었겠죠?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지금 이게 미드랑 top이 터진 상황이에요. 터져가지고 엄청 힘들어요. 봇이 그나마 하고 있는데 봇도 많이 힘들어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top 워윅인데 선템이 연운이에요.
신인은 저들을 지켜라.
연운은 진짜 안 좋은데 왜 연운을 산지 모르겠어요. 워윅이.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여기가 골드 일, 이, 그 다음에 플레 사, 오 섞여 있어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자르반이 말려서 이번 블루는 제가 먹어야 돼요. 피드가 육이니까 이거는 믿음이가 쳐줘도 돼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지금 이 대 칠이에요. 이 대 칠. 많이 밀리고 있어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그렇다고 씨에스도 잘 먹는 게 아니라서 지금까지는 갱을 한 번도 안 갔죠. 말려가지고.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말릴 때는 갱보다는 와드 해줘가지고 갱 안 당하게 해줘야 돼요. 지금 피들 올라오는 거 보이죠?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저거 백업 가져야 돼요. 일단 W로 슬로우 걸고 궁으로 가둬버리고 피들이 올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의 아버지 똥폐하를 위하여.
봤으니까. 피들 궁 뺐죠? 이제 풀까지 뺐어요. 그럼 피들이 궁 뺐으니까 풀도 없고 다른 데 로밍 못 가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룰루가 살겠죠? 쉴드 있고. 살았으니까 이거 리신 오는데 당황하지 않고 무빙으로 큐피하면 돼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지금 리신이 너무 잘 커서 그냥 싸우면 안 돼요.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그냥 안 돼요, 안 돼. 레벨이 삼 렙 차이 나요. 못 이겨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
그부가 스킬 다 미스해가지고 잡을 수도 있는데 못 잡죠?
그부가 저 피로 피를, 피가 없는데 집에 가야 되는데 씨에스 욕심 부리다가 죽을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키 받아.
적 더블 킬.
케이틀린 공소리 나서 죽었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와중에 top 죽고. 이 대 십일이에요. 엄청 밀리고 있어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라인 밀리니까 라인 좀 빼고 가주죠. 그리고 중요한 게 라인이랑 정글러랑 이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하라.
아까 뭐 궁 받고 뭐하고 이렇게 뭐 이긴다고 하시는 분은 자르반을 이해 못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제라스 와가지고 한번 들어가죠. 람머스는 그냥 때리면 돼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풀 뺐죠? 이러면 이득이에요. 제라스가 라인 밀면 그분은 씨에스 못 먹어요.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아, 패시브 때문에 이길 수도 있는데 리신이 너무 잘 컸어요. 원래 잘 큰 상대랑은 싸우면 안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원래 반피 이하는 워윅이 잘 잡으니까 지금 삼 대 십이죠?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십이 분에. 저거 빼고 가줘야 돼요. 다 죽어요. 먹고 살겠죠? 피들의 쪽에 기창에서 슬로우 걸어주고 제라스 못 물게 해주면 돼요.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그부 죽죠? 빼라고 해주고 일부러 쓰레쉬랑 못 오게 하려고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그죠? 빼면 돼요. 제라스라도 살렸으니까 이건 그래도 이득이에요. 근데 그부가 너무 못하니까 원래 자르반이 여기서 탱템을 둘러야 되는데 지금 top mid bot이 다 망해서 뒤를 가야 돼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
이제 레드 나오니까 레드 먹으러 가죠. 이건 누가 봐도 진 게임인데 저는 제가 잘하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정글 말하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운터 이런 거?
저들을 지켜라.
좀 잡겠죠? 설마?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못 잡네요. 일단 전면 개창 들어가서 궁 받고 케이틀린부터 잡고, 평타 치면 얘 패시브 터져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 자르반 카운터가 바이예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바이가 자르반 카운터고 앨리스, 카직스, 리신은 그렇게까지 위협적인 존재는 아니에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네, 실버인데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바이가 자르반이랑 하위트에서 꿀빨기 딱 좋아요. 바이 정글 하면 어 이거 다음에 바이 볼까요? 바이는 딜템 가면 그냥 뭐라고 해야지? 안 죽고 세요. 딜템 가면 뭐라고 해야지? 트포 가면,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그니까 자르반도 트포 좋고 잭스도 트포 좋고, 트포가 평타 하는 사람, 아, 챔피언이 좋은데 바이가 더 좋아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이거는 피들 보이니까 잠깐 봐주는 거예요. 빠지는 거 보고 가죠. 네, 봇이 밀렸으니까 저희도 정글에 와드 해주고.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봤죠? 두 명 빼고 가줘야 돼요. 룰루가 궁을 너무 빨리 썼죠?
형제 자매 나와
끌려요. 이거 기창 궁 박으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그로 끌려있으니까.
적이 미쳐 날뛰고
이인궁. 저거 점화 걸려서 죽어요. 쓰레쉬도 잡았어요.
제압되었습니다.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
정글러는 맵 리딩 잘해야 돼요. 이거 추격하면 잡을 수 있어요. 더블유 걸고 Q.
도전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 대 십이에서 십 대 십오까지 따로 왔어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때 용 찍어줘가지고 용까지 먹어야 돼요. 근데 리신 오는 거 보이죠? 아마 와드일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무조건 먹어야 돼요. 글골이 많이 차이 나서 죽더라도 먹어야 돼요. 람머스 왔죠? 근데 그부가 노딜이죠? 마나 없고. 리신이 왕개하고 와가지고 이길 수가 없어요.
적을 쓰러뜨려.
최소의 선택이 용 먹는 거예요. 제라스 물고 있으니까 그건 빠져야죠.
더블 킬.
열두 시 넘었는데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영 개예요. 추천 좀 눌러주세요. 룰루는 이 와중에 또 던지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clears throat> 이거 골드 일, 이, 플레 다오 이렇게 돼 있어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구성이. 제가 엠엠알이 좀 높아요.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리신은 안 좋아요. 궁쿨이 짧은 게 아니라 궁쿨 긴데 제가 정글하면 쿨감 세팅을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정글러는 쿨감이 좋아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케이틀린 잡았죠 이거. 풀 빼도 죽어요 이거. 기창 궁에 적어요. 기창 궁, 평, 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람머스 던지죠? 어시 먹기에 평타 쳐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은 하지 마세요. 솔직히 안 좋아요.
신이 저들을 지켜라.
그 뭐라고 해야지? 리신 앨리스는 십오 분까지만 좋아요. 십오 분 이후는 안 좋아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 기창을 못 끊었다. 팀 다 있으니까 들어가면 잡을 수 있어요. 피들이랑 스태시가 물몸이니까 충분히 잡아요.
국왕 폐하를
이 던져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람머스 던지러 오죠? 길 막아서 막아주고, 궁 막아, 맞아주고. 케이틀린까지 잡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죠? 타워 밀죠.
부당 척결하리.
지금 top 리신이 미안데 조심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이 있어서.
리신 왔네요. 이거 제가 몸빵 해도 못 버틸 거예요.
데마시아 영원.
왕기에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딜이 히드라네. 이거 못 버텨요.
더블 킬.
그부까지 죽겠다.
적 트리플 킬.
트리플 킬. 리신이 너무 잘 커서 못 이겨요. 이거 잡겠네요. 후! 아, 저만 걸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근데 제라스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랑 애들 살리려고 제가 몸빵 했는데 애들이 빠졌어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이거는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이다.
죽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뭐지? 워익이 템을 트롤 가가지고 아마 못 버티는 거예요. 네, 들가요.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캐리하고 있고 우리 팀 딜러 라인이 못 컸어요. 네, 전 잘 컸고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그래가지고 야망 가는 거예요. 제가 룬이랑 특성으로 풀감 사십이에요. 도마뱀이면 그 뭐야 이십, 솔라리면 삼십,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누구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망 가면 사십이에요. 바로 못 먹어요. 이거 안 돼요. 딜이 부족해서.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이게 자르반 단점인데 지역물 때문에 뭐 클 때는 탱 가는 게 좋죠. 이거 람머스 봐가지고 이건 죽겠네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도발의 공포니까 이거 못 버틸 것 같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풀 괜히 썼다. 이게 중요한 게 한타 하면 리신이 합류를 안 하니까 한타는 할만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신 진짜 세다. 아, 딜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빠져야죠. 워익이 그 정상적인 템만 갔어도 이기는데 신발은 헤르메스 갈 거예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네, 내 자르반이 킬 먹으면 캐리력이 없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인 줘야 돼요. 자르반이 잘 크면 딜템 가면 좋은데 탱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게임 힘들어져요.
데마시아 영원하라.
그러니까 라인 자르반도 웬만하면 탱 가는 게 좋아요. 진짜 팀이 노답 아니면 탱 가야 돼요.
타워나 밀 것이지 왜 싸우고 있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적을
나이스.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처치했습니다.
와드 지워주고요. top 무조건 밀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흑기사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나의 아버지 황폐하를 위하여.
이게 대장군인데 맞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특공대도 있는데 특공대는 오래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니까 좀 질리더라고요. 근데 뭐지? 기창, 그 창? 창 모양은 특공대가 제일 멋있고, 그 다음이 대장군, 그 다음이 흑기사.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이 차 밀어주면 이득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봤자 미드 한 명 보였고 피들 한 명 보이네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거 그냥 다이브로 잡으면 돼요. 피들이 물몸이니까. 저는 실버 이요. 아니, 골드 이. 잡죠, 이거.
학살
일 타 이 키죠?
모든 것을 환영.
중입니다.
특공대 지금 이백육십 원이에요. 할인해서. 죽겠다, 이거.
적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자르반이 죽으면 궁을 못 풀어요. 나이스, 잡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피들의 람모스의 씨씨기 많으니까 헤르메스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 밀었으니까 이제 운영할 수 있어요. 버릴 건 버려야죠, 이거. 칠백 갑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백 원짜리 하나 가죠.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제가 그 뭐지? 십팔 대부터 듀오했거든요. 오 인 듀오. 근데 친구들이 거의 다 다이아, 플레 이래니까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이도다.
저 뭐지? 거의 한 이십? 이십 대부터 걔네들이랑 거의 많이 해서 룬도 없는데 정글 도고 이랬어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이거 슬-, 슬로우 걸어주고 이제 가져야죠, 룰루. 살, 살려야 되니까. 룰루 빼라고 해주고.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워익이 또 무리하네요. 못 잡을 텐데 저거. 워익이 노딜이에요, 노딜. 못 잡아요 저거. 원콤 안 나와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나이스, 끊었다. 잡을 수 있다 이거. 잡았어. 플래시 뺐고요.
적을 처치.
<clears throat> 위에 팀 다 오죠? 앞에서 버텨주면 돼요.
신인 저들을 지켜.
기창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빠져주고.
더블 킬.
캐틀이 무리했어요. 캐틀까지 잡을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나이스. 봇은 못 지킬 것 같네요. 룰루가 못 커가지고 리신한테 딸릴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리신을 집에 못 보내게 하면 돼요. top은 밀리고 미드, 미드 밀고 있으니까 이거 가가지고 리신만 집 못 보내게 하면 돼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룰루가 못 막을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고 있으니까 리신을 집 못 보내게 하죠. 웃어주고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시간 끌어주고. 아마 저도 죽을 거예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래 차이니까. 강타로 씨에스 먹으니까 이득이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는 사람들 취향인데 아마 잘못된 판단이에요. 안 좋아요, 안 좋아. 더블유 삼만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가 더블유 삼만 하라는지 모르겠는데 더블유 삼만 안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가면 리신보다는 자르반이 좋아요. 리신은 자기가 킬 먹고 그거 <clears throat> 라인을 터트리는 용이지 이십 분, 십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분 이후 가면 안 좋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렇게 저런 건 좋은데 한타 일어, 이뤄지면 리신 안 좋아요. 특히 정글 리신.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당황하지 않고 기창으로 Q 잘라주고 잡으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쓰러뜨려라.
리신 큐큐가 자르반 이큐에 씹혀요. 아무리 못 커도 저 정도 피는 잡을 수 있죠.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이제 쿨감 사십이니까 한타 때 기창을, 그러니까 이큐큐 쓰고 이큐큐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이거 바로 우선 찍으면 되죠. 리신 없으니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리신 빠지면 저쪽에 잘 큰 애가 없어요. 다 물몸이야, 물몸. 람머스, 람머스는 노딜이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일단 람머스부터 점사하고요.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람머스 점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그럼 정글 없으니까 먹으면 돼. 이거 봐줘야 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케이틀린 잡고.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이거는 워익이 잡을 거예요. 이제 바로 먹으면 돼요. 미드는 여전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신인은 저들을 지켜라.
미드는 취향인데 요새는 그거 신드라? 신드라 좋고 스웨인 좋고 그거 모르가나 좋고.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제가 미드 유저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길 것 같네요. 포탑 깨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담
람머스 잡죠, 그냥. 그냥 넥서스 깨도 되겠어요. 넥서스 때리죠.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자르반이 캐리했죠?